자, 오늘은 어, 정보화 연수 및 성적 결과라는 음, 파일을 사용해서 어, 논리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함수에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지만 어, 우리 수업에서는 어, if 함수, 자, 그리고 and, or 함수, 자, 그리고 수식에 혹시라도 오류가 있으면 그 오류를 처리할 수 있는 IFERROR함수, 자, 세 가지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어, 정보화 연수 및 성적 결과 어, 시트를 보면 자, 반편성이 지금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편성에다가 자, 성별을 봐서 성별이 남자이면 자, A반으로 편성을 하고 여자이면 자, B반으로 편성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조건에 따라서 자, 조건 남자라는 조건을 만족하면 A, 그렇지 않으면 자, B반을 이렇게. 그래서 조건이 true일 때 처리를 나누고 조건이 false일 때 처리를 나누는, 자, 이런 경우에 우리는 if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사 번 셀을 선택을 하고 자, 함수 삽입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함수 삽입 버튼. 자, 함수 선택창에 if가 if 함수가 있으면 if 함수를 바로 선택하면 되고, 자, 없으면 함수 검색란에다가 자, 논리라고 입력하고 검색을 누르게 되면 자, 다양한 논리 함수들이 나옵니다. 아래로 쭉 내려보면 자, if 함수 있죠. 자, if 함수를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if 함수는 어, 세 개의 인수가 필요합니다. 어, 첫 번째 인수는 자, 조건을 만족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 조건을 검사할 자, logical test라고 하는 인수가 하나 필요하고, 자, logical test를 한 결과 그 결과가 참이면 참일 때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 그래서 value if true인 경우. 자, 그리고 logical test를 했는데 자, 그 결과가 false다. 거짓일 경우. 그래서 value if false일 경우에는 어떻게 처리를 하겠다. 자, 이렇게 어, logical test의 결과에 따라서 처리를 나눌 때 if 함수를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 첫 번째 인수인 자, logical test부터 만들어 줘야 되는데, 자, logical test는 자, 우리 지금 뭘 검사하려고 합니까? 자, 성별, 즉 디 사 번 셀이 같으냐 뭐랑, 자, 자, 남자와 같은지를 검사를 하고, 자, 만약에 자, 디 사 번 셀이 남자라면 그때는 A반으로 편성을 해야 되겠죠. 자, 만약에 남자가 아니면 자, 지금 성별에는 남자하고 여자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아닐 경우에는 자동으로 여자가 되겠죠. 그래서 여자인 경우는 자, B반으로 이렇게 편성을 하겠다 하고 자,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사 번 셀에 지금 전 연구원이 남자이기 때문에 A반으로 편성을 했어요. 자, 우리 이 수식을 자동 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아래쪽으로 드래그하면 자동으로 어, 참조하는 셀이 자, 디 오 번 셀이 되어서 자, 디 오 번 셀은 자, 지금 여자죠. 자, 그래서 B반으로 편성이 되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수식을 자동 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디 십팔 번 셀까지 쭉 드래그를 하게 되면 자, 성별에 따라서 자, A반과 B반으로 그렇게 반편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if 함수에 대해서 어, 살펴봤고 나중에 if 함수 한 번 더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자, 이번에는 자, 혹시라도 수식에 에러가 있으면 자, 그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자, 에러 메시지를 출력하지 않고 어, 에러를 처리한 결과를 출력할 수 있는 if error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 지금 I열에 보면 평균 점수라고 지금 입력란이 하나 있는데요. 자, 이 평균 점수는 자, 필기 점수와 실기 점수의 평균을 어, 구해서 자, I열에다가 표시를 할 계획입니다. 자, 근데 모두 숫자만 입력이 되어 있으면 오류가 나지 않겠지만 자, 지금 지 육 번 셀과 에이치 육 번 셀의 경우 자, 그리고 그 아래에도 자, 지금 문자가 입력이 되어 있는 셀들이 있어요. 응시하지 않은 사람은 지금 미응시해서 문자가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자, 문자의 경우는 억지로 더하기까지는 가능하지만 자, 곱하기나 나누기, 그래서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더해서 나눠줘야 되죠. 자, 이렇게 나누기 연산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문자가 입력되어 있는 경우 자, 평균을 구하는 average 함수를 사용하면 자, 에러가 나게 될 거예요. 자, 어떤 에러가 나는지를 살펴보기 위해서 자, 우리 그냥 어, 단순 어, 기본 함수 중에 자, 평균 average 함수를 써서 자, 우리 먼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을 계산을 해보도록 하죠. 자, 평균 average, 그래서 자, 클릭을 하고 자, 평균을 구할 셀, 필기 점수와 실기 점수, 자, 마우스로 드래그해서 자, 선택을 한 다음에 엔터를 치면 자, 평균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해진 평균 자동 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아래쪽으로 쭉 드래그를 하면 예, 나머지 셀도 채울 수가 있는데, 자, 숫자가 입력되어 있는 셀은 지금 어, 평균이 정상적으로 계산이 되었지만, 자, 문자가 입력되어 있는 셀의 경우는 자, divide by zero, 자, 평균을 구할 수 없다. 자, 영으로 나누었다 하는 지금 에러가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아래에다가 다시 전체 평균을 구하겠다라고 했을 때, 전체 평균을 다시 구하겠다라고 했을 때, 응시한 사람의 전체 평균을 다시 한 번 더 구하려고 할 때 역시나 자, 중간에 자, 오류가 있는 수식이 있기 때문에 자, 전체 평균도 역시 오류가 나게 돼요. 자, 그래서 자, 이와 같이 오류가 날 수 있는 자, 수식, 오류가 날 수 있는 자, 수식에 오류가 날 가능성이 있다라면 자, 그 오류를 미리 처리하는 음, 그런 방법으로 수식을 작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Excel에는 자, if error라는 함수가 있어요. 자, 함수 삽입 버튼을 클릭을 하고, 자, 지금 함수가 있기 때문에 자, 수정이 되었는데 자, 지우고 함수 삽입 버튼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자, 함수 검색란에다가 오류라고 입력을 하고 검색을 하면 자, 함수 선택창에 자, if error라는 함수가 나타납니다. 자, 확인을 클릭하고 자, value는 자, 우리 자, average예요. 자, 그래서 평균을 구하고 혹시라도 평균을 구하다가 이 value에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 아까와 같이 divide by zero라는 에러가 발생하게 되면 그때는 divide by zero라는 오류 메시지를 출력하는 게 아니고 자, 만약에 에러가 발생했더라면 그때는 자, 오류 메시지 대신에 영을 출력하라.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 두 개 인수를 작성을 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자동 채우기 핸들을 자, 아이 십팔 번 셀까지 쭉 드래그를 하게 되면 자, 오류가 나는 경우에는 숫자 영이 입력이 되고, 자, 영이 입력이 됨으로써 자, 응시한 사람의 전체 평균 점수를 구할 때도 자, 수식에 오류가 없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자, 함수나 수식을 작성을 하다가 자, 혹시라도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자, 그런 데이터가 있다라면 자, 그때는 자, if error 함수를 사용해서 자, 에러 예외, 예외 처리를, 그래서 divide by zero와 같은 이런 예외를, 예외가 발생할 경우 그 예외 메시지, 오류 메시지를 직접 셀에 출력하는 게 아니고 자, 오류 메시지를 대신해서 다른 어떤 특정한 숫자를 출력을 하게 되면 자, 그때는 자, 전체 평균과 같은 자, 이런 결과를 구할 때 자, 수식에 오류가 없어지는, 자, 그래서 어, 어, 뭐 여러분들이 어, 뭐 전체 집계를 낸다든가 할 때 어, 좀 더 편리한 네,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은 어, 논리 함수 중에서 어, and 함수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평가란에다가 어, 뭘 할 거냐면, 자, 출석 시간이 자, 총 삼십 시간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고, 자, 그 다음에 평균 점수가 팔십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자, 평가에다가 통과를, 자, 그리고 자, 둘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으면 재연수라는 결과를 출력을 시키려고 해요. 자, 그래서 먼저 자, 우리 두 조건을 동시에 다 만족하는 경우에는 통과, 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재연수를 출력하기 위해서는 자, 어, logical test 결과에 따라서 처리를 두 개로 나눌 때 우리 자, 앞에서 if 함수를 썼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if 함수를 써줘야 된다. 자, 그런데 문제는 자, 앞에서는 성별이 남자냐 조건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자, 지금 이 평가의 경우는 먼저 출석 시간이 자, 삼십 시간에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되고 평균이 팔십 점을 초과해야 된다라는 그런 조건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된다. 자, 그럴 때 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함수가 AND 함수예요. 자, 그래서 우리 M열에다가 우선 AND 함수를 먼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함수 선택창에서 AND를 선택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자, AND 함수는 자, 인수가 동적으로 변해요. 동적으로 변하는데 지금 일단 두 개의 인수가 보이는데 그 첫 번째 logical 원이 있습니다. logical 원. 자, logical 원은 자, 출석 시간이 자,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크거나 같다. 자, 총 삼십 시간에 자, 팔십 퍼센트 영 점 팔 보다 크냐. 자, 요거를 만족하면서 자, 두 번째 logical test로는 자, 평균 점수가 자, 요번에는 초과라고 했기 때문에 크다. 자, 팔십 점보다 크다라면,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결과가 true가 되면, 자, 만약에 이 결과가, 그래서 여기서는 자, if 함수를 사용해서 자, M열의 결과가 엠 사 번 셀의 결과가 true면 자, 그때는 통과다. 만약에 false면 재연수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두 단계에 걸쳐서 함수를 작성을 하게 되면, 자, 지금 전영곤 학생의 경우는 평균 점수는 만족하지만 출석 시간이 총 삼십 시간의 팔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자, 지금 재연수를 받아야 된다라는 결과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 과정을 여러분들이 자, 수식 자동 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자, 반복을 시키게 되면, 자, 그래서 통과되는 사람, 그 다음에 재연수되는 사람, 자, 요렇게 자, 우리 이 결과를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어, 여러분들이 어, 이 함수에 대해서 조금 익숙해진다라면, 자, 그때는 여러분들이 자, 이 두 단계 과정을 여러분들이 축약해서 하나의 단계로 다 처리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엠 사 번 셀. 자, 엠 사 번 셀에 들어가 있는 수식이 뭐였습니까? 이 녀석이었죠.
자, 이 녀석을 복사를 해볼까요? 자, 그래서 자, 엠 사 번 셀에 들어가 있는 자, 자, 엠 사 번 셀에 들어가 있는 수식이라는 것은 요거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 자, if 함수에서 엠 사 대신에 엠 사 대신에 자, 여기 있는 이 and, and를 넣어주면은 되지 않겠는가? and를 집어넣어주면 되지 않겠는가? 자, 그래서 엠 사 대신에 자, 이 녀석을 바로 집어넣으면 어떻겠는가? 자, 이렇게 해도 자, 되겠죠? 자, 이렇게 엔터키를 치고 자, 수식을 자동으로 채워나가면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자, 함수 안에 다시 함수를 하나 더 포함을 시켜서 아, 이렇게 함수를 중첩을 시켜서 자, 우리 자, 두 단계 과정을 거쳐서 자, 평가 결과, 그래서 통과냐 재연수냐 이런 것들을 결정했는데, 여러분들이 함수에 대해서 좀 더 익숙해지면 이 두 단계 과정을 축약해서 한 단계로 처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역시 어, 뭐 비슷한 음, 예를 갖다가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L열인데요. L열. 자, 상품권을, 상품을 지급할 거냐 말 거냐 하는 걸 갖다가 아, 결정을 할 건데, 자, 어떤 조건일 때 상품을 지급을 할 거냐면, 자, 순위가 자, 일 등보다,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자, 그리고 평가가 통과인 사람한테는 상품권을 지급하고, 자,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라도 만족이 되지 않으면 자, 상품권을 지급하지 않는 자, 그런 함수를 자, L열에다가 만들려고 합니다. 자, 조건이 두 가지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 두 가지 조건의 결과가 자, true냐 false냐에 따라서 처리를 나눌 거기 때문에 자, if 함수와 함께 and 함수를 써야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아까 우리 두 단계 과정을 거쳐서 어, if 함수 안에 and 함수를 중첩을 시켜 봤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자, 한 단계 과정으로 어, 축약해서 한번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엘 사 번 셀을 선택하고 자, 함수 삽입 에프엑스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함수 선택 란에서 if 함수를 선택하고 확인. 자, logical test에다가 and 자, 순위, 순위가 자, 제이 사 번 셀에 있죠. 자, 제이 사 번 셀이 자, 일 등부터 삼 등까지라고 했으니까 자, 삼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케이 사 번 셀에 있는 평가 결과가 자, 통과하면, 통과하면 그래서 이 조건을 두 개를, 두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면 자, 상품권을 지급을 하고, 자, 아니면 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래서 빈 문자열을 출력하는 자, 이런 if 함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다 만들었으면 확인을 클릭하고, 자, 자동 채우기 핸들을 사용해서 자, 여러분들 엘 십팔 번 셀까지 자, 수식을 자동으로 채우게 되면 자, 순위가 이 등이고 통과하기 때문에 상품권 지급, 순위가 일 등이고 통과하기 때문에 상품권 지급. 자, 순위가 삼 등이지만 자, 평가 결과가 통과가 아니고 재연수기 때문에 자, 전용곤 학생의 경우는 상품권을 받지 못하는 자, 이런 결과로 자, 우리 수식을 그래서 자, 여러분들 표를 자, 함수를 사용해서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여러분들 논리함수, 자, 많은 함수들이 있는데 그 논리함수 중에서 if 함수, 그 다음에 혹시라도 수식에 오류가 있으면 그 오류를, 오류 메시지를 대신해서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다른 어떤 문자나 숫자를 출력할 수 있는 if error 함수, 자, 그리고 복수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느냐 혹은 뭐 복수의 조건을 둘 중에 뭐 하나만 만족하느냐, 그런 논리곱 논리합 하기 위한 and 혹은 or 함수 등에 대해서 어, 살펴봤습니다.